안녕하세요. 쉽고 재밌게 풀어가는 스낵 아이티 뉴스의 이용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자율주행차와 그리고 공유경제 서비스가 어떻게 결합돼서 그리고 이 모빌리티 비즈니스를 이끌어가고 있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구글의 웨이모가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시에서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세계 최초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리프트와 엠오유를 맺어서 이젠 리프트 플랫폼에서 구글 웨이모의 자율주행 차가 바로 공유 서비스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에 뒤질세라 중국의 디디추싱이 최근에 놀라운 뉴스를 발표를 합니다. 바로 중국 상해에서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놀라운 것은 디디추싱은 약 삼십여 종의 자율주행 택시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삼십여 종, 지금 전 세계에서 모든 브랜드들이 개발하는 모든 자율주행차를 가지고 디디추싱 플랫폼에서 자율주행 공유 서비스를 테스트하겠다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중국 정부의 놀라운 후원과 디디추싱의 어마어마한 자본력, 특히 이천십육 년 애플은 디디추싱에 천억 달러를 투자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일조 이천억 원에 해당하는 돈인데요. 그리고 에이아이 연구소를 만들고 디디추싱은 자율주행 택시, 로봇 택시 서비스를 시작하기 위해 지금 수많은 자금과 인원과 그리고 많은 자동차 업체들과의 파트너십을 맺고 자율 공유 경제 서비스라는 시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 시장은 모빌리티라는 하나 자체의 시장이 거대한 새로운 인더스트리로 탄생했습니다. 많은 업체들이 참석하기 희망하지만 이제는 우버, 리프트, 디디추싱을 따라가기가 쉽지 않을 거라 예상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데이터입니다. 지금 대한민국도 더욱더 모빌리티라는 시장, 그리고 향후 오 년, 십 년, 이십 년 뒤를 이끌어갈 이 시장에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인 규제, 철폐와 그리고 적극적인 투자, 그리고 미래를 내다본 활발한 행보를 함으로써 이 시장에 더욱더 활발히 뛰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생생한 아이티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